안녕하세요. 공기합TV 첫 영상 시작합니다. 공기합이란 뜻은 공무원 기출로 합격한다 라는 뜻입니다. 어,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저에 대한 설명은 어, 뒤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찍은 이유는 공무원 구 급 좋은 공부법을 소개하기 위해서입니다. 사실은 모두 무조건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열심히 공부한 사람이 합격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어, 대부분 수험생들이 인강을 듣고 기본서를 회독하여 어, 시험에 떨어지는 것을 어, 많이 보았습니다. 저도 그렇게 했었고요. 제가 일 년 전에 공부법을 깨닫고 이천이십이 년 지방직에 합격을 하였습니다. 방법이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꼭 저를 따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공부법이 뭐냐? 아침에 독서실에 갑니다. 저녁까지 기출문제만 푸는 겁니다. 하루 종일 풉니다. 인강하지 않고 기본서 보지 않습니다. 어, 매우 간단하죠? 하지만 실행해 보면은 초기에는 매우 답답하기 때문에 좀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답답함을 극복하고 계속 공부를 하고 문제를 풀다 보면 이제 깨닫게 됩니다. 아, 나오는 게 계속 나오고, 아, 중요한 개념이 뭐구나, 내가 기본서의 어느 부분을 공부해야겠구나, 이런 것을 알게 됩니다. 사실 기본서를 볼 필요도 없습니다. 기출문제에 나오는 내용들을 그냥 다 외운다고 생각하고 공부하면 됩니다. 제가 장점을 나열해야겠죠. 여러분께 아, 이 방법이 왜 좋은지 설득을 해야 됩니다. 딱 일주일만 해보세요. 딱 일주일만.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일주일만. 그러면 아, 왜 이렇게 문제를 계속 풀어야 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제가 장점을 나열해 볼게요. 전 기출문제를 풀게 되면 시험에 나오는 문제만 공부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공부 시간이 단축되겠죠. 그러니까 중요한 것만 공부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리고 회독, 회독을 수십 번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거는 뭐 기본서 회독이 아니라 문제풀이 회독인 셈이죠. 한 과목당 칠백 문제 정도 되는데 한 오 일, 한 과목 회독이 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걸리는 거죠. 그럼 전 과목 회독이 이십오 일, 한 한 달 정도 걸립니다. 그러니까 기출문제 모든 문제를 다 풀어도 한 달이면 전 과목 회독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기출문제 중에 매우 쉬운 문제들도 있잖아요. 나중에 칠백 문제를 한 이백 문제 정도로 줄일 수 있어요. 저는 한 백 몇십 문제로 줄였는데, 그러면 하루 한 과목 회독이 가능합니다. 매우 중요한 거죠. 그러면 오 일 전과목 회독이 가능하고, 실제로는 한 일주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주일에 전과목 회독이 가능한 거예요. 그렇게 되면 정말 회독이 수십 번 가능합니다. 저는 회독을 수십 번 해서 기출에 나오는 모든 내용을 암기를 했고, 또 그렇게 되면 굉장히 자신감이 생깁니다. 그리고 전체 내용이 머릿속에 그려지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 여러분도 그걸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집중이 굉장히 잘 됩니다. 기본서 보면 집중되나요? 인강 들으면 집중되나요? 집중 안 돼요. 문제풀이 들어가면 집중 바로 되고, 내가 모르는 거 공부할 수 있는 거 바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적당한 양을 암기, 암기하기 때문에 확실하게 암기가 가능합니다. 양이 너무 많으면 이게 기억이 안 나고 헷갈려요. 이게 O인가 X인가 헷갈린단 말이죠. 근데 중요한 것부터 암기하고 지엽적인 것들을 추가하면서 외우면 지엽적인 것도 잘 외워, 외워져요. 이게 기출문제는 중요한 게 반복해서 나오기 때문에 중요한 것들은 머릿속에 저절로 외워집니다. 그리고 안 외워지는 것들, 이것만 이제 별표 쳐놓고 보고 또 보고 또 보고 하다 보면 지엽적인 것들도 쉽게 외워져요. 중요한 것들을 채우고 이제 그의 지엽적인 것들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가는 느낌? 그리고 아 이거 외울까 말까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기출은 다 외운다, 기출에 나온 건 다 외운다는 마인드로 들어가면 됩니다. 자, 그럼 범위는 어떻게 할 거냐? 일단 국가직 구 급, 지방직 구 급, 서울시 구 급, 사복직 구 급, 교행직 구 급. 요거는 일 순위입니다. 일 순위. 맨 처음에는 국가직, 지방직부터 하세요. 얘가 일 순위. 그 다음엔 서울시 사복직, 교행직, 얘는 이 순위. 일단 일 순위부터 완전히 마스터하면 이제 중요한 것들이 머릿속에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이 순위 넓혀가고 얘가 삼 순위. 이제, 어, 국가직, 지방직을 풀다 보면 이제 새로운 문제가 나와요. 아, 이, 이게 출제위원들이 이 문제를 어디서 갖고 올까? 저는 기출을 국가직, 지방직뿐만 아니라 뭐 국회직, 법원직도 다 풀어봤기 때문에 대충 알아요. 근데 새로운 문제들이 어디서 나나 보니까 국가직이랑 지방직에서 주로 나오더라고요. 우리가 봤을 때 어 이건 몰라, 어렵다, 어, 처음 보는 문제다, 이런 것들은 국가직 칠 급, 지방직 칠 급까지만 범위를 넓히고, 그래도 시간이 나오면 뭐 국회직이나 법원직을 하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 일곱 직렬만 하면 충분하냐? 충분합니다. 이거 다 하기 어렵습니다. 이 일곱 직렬도 다 모든 여기 나오는 모든 개념과 암기할 것을 다 외우기 쉽지 않습니다. 요것만 하세요. 요거부터 하고 그 다음 다른 거 하십시오. 자, 그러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 뭐 문제집을 사서 계속 반복해서 풀 거냐, 아니면 문제집을 계속 새로 사서 풀 거냐. 근데 저는 런투런이라는 앱을 추천드립니다. 이 문제풀이하기 정말 좋은 앱이에요. 여러 번 업데이트가 되면서 더 좋아졌는데 직렬별, 연도별, 단원별로 문제를 모아서 풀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계속 새로 풀 수 있습니다. 어, 직접 보여드릴게요. 저는 탭을 사서 풀고 있는데 여러분들도 어, 핸드폰으로 하는 것보다는 펜을 쓸 수 있는 태블릿을 구매하셔서 하셨으면 좋겠어요. 볼펜으로 이제 문제 풀듯이 문제 풀이가 가능합니다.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행정법을 한번 풀어볼게요. 기출문제를 누르시고 이제 오른쪽 위에 요거를 클릭하시면은 이제 직렬을 선택하실 수가 있어요. 연도도 설테-, 선택하실 수가 있고, 또 국가직, 지방직 중요하다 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는 빼고 하세요. 이거는 이 전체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공부를 다 한 다음에 한번 시험해 보세요. 풀립니다. <laughs> 신기하게 이천이십이 년 것도 뭐 한두 문제 빼고는 다 풀립니다. 자, 한번 풀어볼게요. 어디. 자, 문제를 보면 탭은 캡처할 수 있는 게 있죠. 캡처를 하고 이제 펜처럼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종이 문제 풀듯이 푸는 거죠. 행정절차법상 규정이 없는 것은 신고 절차 있죠. 계획활동 절차 없죠. 의견 및 청문 절차 있죠. 입법 예고, 행정 예고 절차 있죠. 그러면은 저장 안 하고 문제를 푸는 거죠. 이런 식으로 문제를 계속 풀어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래 제가 이렇게 적어놨죠. 이제 이 문제를 풀기 위해 필요한 내용들을 제가 적어놓은 겁니다. 이제 이것들도 제가 나중에, 어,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해요. 이제 여기 있는 내용들은 제가 어떤 기본서나 이런 걸 보고 한 게 아니라 문제를 계속 풀면서 기출에 나오는, 어, 내용들만 제가 모아놓은 거예요. 이런 내용들을 제가 다 정리를 해놨거든요. 자, 다시 해설 모드로 보면, 그죠? 이건 청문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행정절차법 판례 입장 옳은 것을, 옳은 것을 찾는 건데, 뭐 이런 것들 사전통지가 있냐 없냐, 사전통지가 있는 것들 기출에 나온 것만 모아둔 겁니다. 예고기간도 모아뒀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문제마다 이제 필요한 개념들이 있어요. 이거를 기본서나 이런 거 보면 다 외워야 된단 말이죠. 그렇게 외우면 한도 끝도 없어요. 그냥 기출에 나온 것만 외우자. 그래서 저는 기출문제 계속 풀면서 이런 거를 계속 정리해 나갔어요. 이런 것들도 제가 나중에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기출문제를 계속 반복해서 풀어라. 계속 인간 기본서 하지 말고 계속. 이게 저의 결론입니다. 제발 한 번만 해보세요. 제발 일주일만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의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아, 진짜 이것만 공부해도 충분하냐? 부족하지 않냐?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저의 생각은 충분하다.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면 기출문제 다 외우고 딴 거 공부하면 되잖아요. 이거부터 다 외우고 딴 거 공부하시면 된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모르는 것이 나오면 어떡하냐. 맞습니다. 모르는 것이 나옵니다. 근데 그거를 모르는 것과 관련된 모든 내용을 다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문제랑 해설만 외우면 됩니다. 문제에 나오는 것 그 이상을 외우려는 생각을 하지 마세요. 문제랑 그 문제를 풀기 위한 해설만 외우세요. 이 문제마다 필요한 개념들이 있어요. 그것만 따로 외우면 됩니다. 전체 내용을 한 번에 공부하려는 순간 전체를 못 보게 됩니다. 아까 보여드렸죠. 예를 들면 행정법. 뭐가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뭐 청문, 공청회 관련된 거 나오면 그냥 요, 요거만 외우라는 거예요. 요 부분만. 여기만 기출에 나왔던 거 이 이상 외우지 말고 그냥 요것만 외우고 또 새로운 게 나오면 추가 추가하면서 외우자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리고 또 의심. 어, 뭘 알아야 문제를 풀지 않냐. 맞습니다. 조금은 알아야 됩니다. 어느 정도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제가 과목별 들어야 할 강의들을 제가 정리해 놨습니다. 국어는 문법, 영어는 저는 안 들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문법을 아예 모르면 문법 공부는 필요합니다. 뭐 어느 정도만 알면 저는 반복, 어, 문제풀이로 해결이 가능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문법 문제를 계속 풀다 보면 나오는 게 계속 똑같이 나온다는 거죠. 그것만 외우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아예 모르면은 좀 공부가 필요합니다. 근데 문법을 아예 모르면 독해도 안 되겠죠. 공무원 문법 강의든 뭐 이비에스 문법 강의든 어, 기본적인 문법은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한국사, 행정법, 행정학은 결을 같이 하는데 요, 요것들은 필기노트 강의만 듣고 그 다음에는 그냥 문제풀이로 들어가세요. 그래서 위 강의를 한 번씩만 듣고, 아, 한 번씩만 들으라는 건 음, 이런 거구나. 그냥 사실 한 번 듣고 머릿속에 남는 게 없을 거예요. 그냥 인강을 저는 한 일 점 이 배속, 삼 배속 해가지고 그냥 빨리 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냥 빨리 전, 처음부터 끝까지 빨리 듣고 그 문제풀이로 바로 돌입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반복해서 기출문제를 풀다 보면 개념이 암기가 되고 이해되고 전체가 보이게 됩니다. 제가 같은 얘기를 계속 했으니까, 음, 결국 기출문제를 풀라는 거죠. 제가 중요한 내용은 모두 끝났고 이제 제 생각에 동의를 하신다면 바로 런투런 앱을 깔고 결제를 하시고, 어, 문제풀이로 바로 돌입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저에 대한 내용을 설명을 드릴게요. 여긴 중요한 내용이 아니니까. 어, 저는 이천이십이 년 지방직 구급에 합격했고 총 삼 회 시험을 봤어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은 회사를 다니면서 봤고 인강 기본서를 <laughs> 공부를 했어요. 결과 폭망을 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오월쯤인가 유월쯤인가 이때부터는 이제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회사를 그만두고 이때부터 기출문제만 하루 왼종일 풀었습니다. 그러니까 일 년 동안 계속 기출문제만 풀었어요. 이 방법이 옳다고 믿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문제풀이 강의도 할 생각이에요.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런투런 앱으로. 그리고 아까 런투런 앱에 보면 그 아래에 어떤 메모를 제가 정리해놨잖아요. 제가 여기 메모를 정리해놨는데 이 메모들을 또 제가 모아놨어요. 한 번에 보려고. 이런 메모들을 이런, 이런 메모들을 제가 싹 정리해서 또 모아둔 노트가 있습니다. 그 요약 노트 강의도 해볼 생각이에요. 제 두 강의를 듣다 보면 제 공부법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어, 제 점수는 국어 팔십, 영어 구십오, 한국사 구십, 행정법 구십, 행정학 구십 점이 나왔습니다. 와, 국어가 좀 지엽적인 게 나왔죠. 저는 찍은 거 세 개가, 문법 찍은 거 세 개가 다 틀려가지고 어, 저는 팔십 점을 받게 됐습니다. 하지만 합격 점수가 나왔죠. 사실 저한테는 굉장히 실망스러운 점수였어요. 저는 한 여섯 개? 일곱 개 정도 틀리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정말 자신이 있었어요. 제가 왜 못 봤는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 시험 문제풀이 순서는 국어, 한국사, 행정학, 영어, 행정법 요 순으로 풉니다. 이유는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근데 영어 풀 때 갑자기 멘붕이 온 거예요. 멘붕. 갑자기 영어가 해석이 안 되고 어 어떡하지? 막 머릿속이 하얘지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그래서 행정법을 넘어가서 엄청 빨리 풉니다. 다시 풀 문제들은 별표 쳐놓고. 그래서 영어로 돌아와서 영어 독해가 일곱 문제 정도 남았는데 시간이 굉장히 많이 남았었어요. 한 삼, 사십 분 정도 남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천천히 독해를 했죠. 덕분에 영어는 잘 봤는데 이제 행정법이랑 행정학이랑 한국사는 제가 별표를 쳐놓은 문제가 꽤 많았어요. 그러니까 빨리 풀었지만 다시 한번 풀어보자. 그런 문제들을 다시 못 푼 거예요. 그래서 예상보다 말도 안 되는 문제들을 한국사, 행정학, 행정법은 틀렸어요. 말도 안 되는 문제들. 그래서 구십 점이 나왔죠. 저는 구십오 점, 세 과목 다 구십오 점 이상 나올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이 뭐냐. 제가 기출을 진짜 완벽하게 외웠더니 자신감이 있다 그랬죠. 멘붕이 와도 합격 점수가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제 말을 한번 믿고 기출문제만 한번 일주일만 풀어보세요. 되게 답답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 기본서 보고 싶고 막 그런데 그걸 참고 그냥 계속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면 정말 아, 이렇게 공부하는 게 맞구나 라는 걸 어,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